오늘의 립리뷰는 짠! 번쩍번쩍 맥의 락드 키스. 맥은 오래 지속된다. 이거를 키스 프루프로 항상 표현하더라고요. 근데 이 키스는 사실 이게 아니라 이건데 세상에 번쩍번쩍하고요. 막 되게 무겁거나 그러진 않고 가벼운데 그렇다고 그 싼 느낌까지 나진 않고 맥 로고가 샥 박혀있고 여기에 락드 키스를 양각으로 넣어놨고 길이감 좀 길어요. Gutsy! Gutsy가 멋인디. 두들기니까 벨벳 느낌인데요? 전 처음엔 좀 얇게 발라요. 근데 얘가 밀도가 높아가지고 옅게 표현이 잘 안 되네. 어머, 빡빡해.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인지 이런 끈적하게 들러붙는 게 있네요. 어머, 보이죠? 첫 번째 발색은 제가 입술이 되게 건조해가지고 안 예쁘긴 하거든요. 그거 감안하고 보더라도 어우, 저의 취향과는 좀 거리가 있는 그런 제형이네요. 음, 블렌딩을 바라면 안 돼요. 그냥 얘는 진하게 표현을 해야 되는 그런 립이에요. 음, 그냥 바로 풀발색 갈게요. 양면 테이프 같습니다. 호우! Gutsy. 립은 단단한 거. 오, 네, 단단해요. 이거는 블렌딩하고 뭐 할 거 없이 바로 다 그냥 풀발색으로 쫙쫙 가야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키스할 때 거칠거칠할 것 같은 키스 불가능. 아니, 좀 그렇긴 한데 내가 표현을 하자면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고 이럴 이, 이 느낌 아니죠? 뭐라고요? 어, 이거는 착색이 있고 그런 건 아니고요. 제형 자체가 바싹 말라버려가지고 입술 위에 푹 붙어있는 그런 느낌으로 지속력을 지-, 유지시켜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지속력을 유지시켜주는 방법이 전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물을 들여서, 어, 안에 여기 각질 사이사이에 껍데기에 물을 들여가지고 지속력이 오래도록 가도록 하는 그런 틴트류의 제품이 있고, 페인트스럽게 입술 위에 그냥 팍 붙여버려서 빡빡하게 해가지고 오랫동안 유지되게 하는 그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대중성이 촉촉한 것보다 그렇게 있진 않겠지만 이거 찾는 분도 있더라고요. 비셔스. 어? 이거 부드러운데? 색상마다 질감 차이 있다고 했잖아요. 얘도 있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겉씨가 진짜 뻑뻑했네. 어, 되네? 리무버로 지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기에는 파운데이션으로 정리했고 제가 기름기 휴지로 딱 닦았거든요. 그리고 립리뷰 이제 많이 해본 바로는 그게 아이 리무버 때문인지 색감이 달라서 제, 질, 질감 차이인 건지는 좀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질감 차이예요. 되는데? 이거 가을 웜이신 분들은 진짜 예쁘겠다. 안 그래도 지금 가을 웜 아까부터 심장 뛴다고 하시는데 뛸만 합니다. 아, 근데 덧바르려니까 뻑뻑함은 여전히 있어요. 이거 끌려가죠. 이렇게 딱 굳어버려요. 뭐야?
이렇게 이렇게 힘 있어요. 이 정도 제형은 한국 브랜드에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많이 안 살 것 같거든. 비셔스. 컵에 묻을 것 같나요? 라고 하시는데 응? 저 위에 묻은 거 커피고요. 안 묻네? 어, 다시 해도 요, 여기 조금. 그래서 컵에 묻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가야 돼요. 엑스트라 칠리. 어, 얘도 부드러워. 제 립 라인보다 좀 안쪽에 바르고 블렌딩. 생짜로. 얘는 음빠음빠는 하지 마세요. 그냥 그, 아, 그, 그러면서 해버렸어. <laughs> 습관. 그냥 이대로 발라놓고 말려야 하는 그런 질감이에요. 엑스트라 칠리. 근데 칠리인데도 살짝 저는 핑크 느낌이 나는데요? 막 우리가 생각하는 맥에 있는 벽돌스러운 그런 칠리가 아니에요. 음빠하면 어떤 게 안 좋을까요? 그냥 이렇게 끈적이기만 하고 질감이 자기들끼리 끈덕끈덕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입술이 너무 옹졸해서 매트 바르면 안 어울리는데 무조건 촉촉이 써야겠죠? 오히려 그런 느낌보다는 벨벳하고 블러 블러하게 확 퍼지는 그런 질감 써보세요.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매트 쓰더라도. 요거트 안 생길까요? 언니 일단 요플레. 비슷하긴 한데 요플레. 요플레라기보다는 그냥 여기 경계가 딱 져버릴 것 같아요. 흰색 요플레가 생길 틈이 없다. 말라버려서. 울지마 울지마. 언니들이 귀여워서 그러는 거예요. 루비오보다 더 뻑뻑한가요? 네. 루비오는 딱 붙는 질감은 아니잖아요. 그래도 약간의 번짐을 내주는 그런 질감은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도 않아요. 루비트루. 아, 이건 진짜 제대로 겨쿨. 겨드랑이 쿨 소리 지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야, 이거 진짜 파슬하다. 아, 근데 이건 두 번째 얹을 때 진짜 뻑뻑해요. 안 나가, 립이. 예, 여러분들 색감 더 보시라고 제가 더 얹긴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한 번만 발라주고 끝내세요. 두 번 레이어드 할 제품이 아닙니다. 연하게는 절대 안 돼요? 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린 적 없는 것 같은데 얘는 안 돼요. 루비트루. 주름에 껴요? 네. 제형 궁금해서 사고 싶어요. 제형 궁금하면 테스트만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맥이니까 이런 제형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매출도 너무너무 중요하겠지만 아티스트 브랜드들은 실험적인 그런 제형, 세상에 없는 제형은 우리가 만들어야겠다 이런 게 좀 있어요. 그걸 맥이 하죠. 메이크업 포에버도 그런 거 좋아해요. 다음, 코소노어.
코노소어.
어, 얘 부드러워. 뭐야? 근데 이게 여름 쿨이 되는 색인가? 희한한데? 좀 덜 끈끈한데요? 라인 한번 따보자.
역시 꽉 잠겨버리네. 나 지금 라인 이상하게 딴 것 같은데? 여름 뮤트가 잘 어울릴 것 같다 하시는데 여름 뮤트 잘 어울릴까? 난 그냥 어렵다. 여름 뮤트 이리 와봐요. 한번 발라봐야 될 것 같아. 어머, 이거 뭐야? 어떡해? 티저. 티저. 티저가 약간 예고편 그런 거 아니에요? 얘로 티저를 했으면은 그냥 아무도 봄 제품 안 볼 것 같은데. 이건 굳기 전에 빨리 발라야 되네. 음, 이제야 좀 터득했어. 편집자님, 저한테 그 찜질방 옷 한 번만 입혀주세요. 찜질방 룩 완성! 티저. 어, 양머리도 얹어달라고 하라고요? 어, 좋은데? 찜질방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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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다! 연합수련회를 간 적이 있어요, 교회에서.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였어요. 교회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런 크지 않은 교회들은 지역을 연합을 해가지고 같이 간답니다. 맨날 수련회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이렇게 같이 가다가 막 그 중고등학교 언니 오빠들이 다 있는 막 백 명씩 이렇게 몰려서 가면 얼마나 재밌겠어요. 중학교 일 학년이 물놀이도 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막 물장구 치고 막 서로 밀치고 막 이런 거 막 상상하고 가잖아. 갔는데 실버라인도 갔어요. 근데 실버라인도 나를 이렇게 잡아때려주고 막 그랬지. 그랬는데 나는 솔직히 좀 세게 잡아때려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살살 잡아때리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들은 얘기지만 세게 잡아때리면 다치니까 그랬던지 어쨌든 뭐 쓸데없는 소리는 하는데 아니지 아니지. 그럴 때는 오히려 세게 잡아때려줘가지고 내가 돌뿌리에 한번 피부가 싹 긁혀갖고 피를 철철 흘려가지고 내가 오빠 때문에 다쳤다고 이거를 나는 하고 싶었는데 아, 그 생각이 사람이 짧아요. 중삼, 중삼 오빠였던 것 같아요. 그 오빠가 실버라인이 좋아가지고 형한테 장난친다고 실버라인 이렇게 밀었어요. 근데 실버라인이 그때 진짜 말랐었거든요. 물이 깊지 않았어요. 발목까지 오는 데였는데 근데 그 중삼 오빠가 좀 덩치가 있다 보니까 팍 치니까 <laughs> 근데 나 그걸 보고 어? 실버라인 힘 좀 없네? 뭐야? 나 약해? 약간 이렇게 살짝 생각을 했었어요. <laughs> 그만해 이러더라고요. 내가 그걸 봤거든요. 근데 좀 거리가 있었는데 그랬는데 그 중삼 오빠가 조금 재밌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버라인 장난을 치고 싶었는지 그 오빠가 다시 한 번 더 실버라인을 팍 밀어버리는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실버라인이 거기서 개빡쳤나 봐요. <laughs> 아, 허! 그만해 이렇게 머리를 쓰담쓰담 하더라고요. 하, 다행이다 했어요. 왜냐면 나는 싸우는 꼴을 못 봐. 막 누가 막 싸우면 내, 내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아. 막, 아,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막, 막 내가 막 사시나무 떨듯이 막 다다다다 떨고 막 그럴 것 같았거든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고 맞는데 뭘. 넘어가.
아니, 나를 종이를 만들어 놓고 넘어가라고.
아, 진짜 그랬다니까? 그럼 어떻게 넘어졌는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물놀이를 하는데 내가 이제 개를 물을 먹였어요.
응. 응. 이런 진짜 나쁜 놈이네. 하, 나쁜 사람입니다. 세상에. 아, 진짜 배고프다. 여러분 배에서 천둥 치더라도 무시하세요. <laughs> 미스치프.
멀리서 보실까요? 이거 예쁘다고요? <laughs> 안 예쁜데? 아, 아, 나한테 안 어울려서 전 안 예쁘다고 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한테 대입한 거죠? 미스치프, 코이. 인프피가 티제이한테 상처를 안 받는 게 너무 신기해요. 그 티제이를 실버라인을 통해서 이해를 하고 나니까 상처받을 일이 없어요. 사실은 그 티제이한테 상처를 받는 게 아니라 제가 인프피 입장으로서 인프피가 상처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티제이가 상처 주는, 나, 내가 상처를 스스로 만들 것 같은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런 말은 안 했으면 좋겠어. 그 말은 그만. 이렇게 하면 티제이는 오케이 끝! 코이. 이거는 이제 김장철에 바르고 김치 담그면 돼요. 김치 하는 날은 진짜 수육이 왜 그렇게 맛있을까요? 그거 알아요, 여러분? 겉절이가 시간이 오래되면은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그런 애매한 맛이 되잖아요. 왜냐면 겉절이 안에 액젓이 많이 안 들어가고 배추를 그렇게 많이 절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 엄마는 그거를 김치가 미친 맛이라 해. 어, 경상도 분들 이런 거 표현하시는 거 들어보셨어요? 나는 김치가 미친 맛이라고 하는 거 처음 들었거든요. 네, 저도 그렇게 말해요. 진짜? 저희도 미쳤다 그래요. 아, 그래요? 김치가 미쳤다고? 전라도도 미쳤다 그래요? 아, 홍진경 언니도 미-, 그랬다고요? 맛있어서 미친놈이라고 하는 건 들어봤어도. 아, 그러게. 미친 게 무슨 뉘앙스예요? 제리님, 나 또 이게 물어보고 싶은데 혹시 T예요? 어떤 그런 정확한 포인트를 딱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보통 T, S 막 이러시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제가 또 갑자기 생각난 건데 강빈이한테
엄마가 속상해서 빵 사 왔어.
질문 해봤거든요. 그거를 이제 엄마한테서 그 얘기를 했어요. 어? 속이 상했는데 빵을 왜 사와? 질문이 이상하잖아. <laughs> 근데 듣고 보니까 엄마 말이 맞네. <laughs> 엄마, 나는 속상해서 빵을 사왔어 하면 그 질문이 이상하고 그런 건 다 떠나서 왜? 뭐가 속상해? 그러면서 심장이 내려앉아. 진짜. 근데 질문이 이상하잖아. 네, 엄마 실버라인은 스스방은 뭐라 하는데? 진실아, 나는 진짜 미안한데 빵 뭐 샀는데? 이게 먼저 생각나. 진짜 사람이 다르다니까요. 와우. 멀 잇 오버.
And over.
멀 잇 오버.
And over.
됐다 예쁠 줄 알았는데 역시 멀 잇 오버는 블러 블러한 제형이거나 오히려 좀 촉촉하거나 그래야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아, 여기까지.
취향이 아니신가 봐요.
네. 근데 취향이 아닌 게 아니라요. 안 어울리잖아요. 못 쓰는 거예요. <laughs> 못 써! 스와치. 것시, 비셔스, 엑스트라 칠리, 루비트루, 코노소어, 티저, 미스치프, 코이, 멀 잇 오버.
입술 강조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시는 사람들만 쓸 수 있다. 뭔가 여리여리라든지 뭔가 물든 듯한 컬러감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잘 어울리는 사람들은 이 쓰기가 좀 힘이 들다. 그 여린 컬러 쓰면 되잖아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이 여린 컬러는 이런 꽉 잠그는 뭔가 선이 뾰족뾰족하게 살아있는 이런 제형감하고는 그렇게 잘 어울리지는 않는다. 뭐가 잘 어울리냐? 이런 화려한 색깔, 색감 빡! 빡! 빡 나오는 요런 색깔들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형이다. 그래서 요런 색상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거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할, 컵에 잘 묻지 않는 그런 질감일 것이다. 밀도 빡! 그렇습니다. 밀도 빡! 그냥 굳어버려 빡! 테이프처럼 붙여버려 빡! 빡! 엄마 선물용? 이거를 엄마를 사주면은 저희 엄마는 그럴 거예요. 진실아, 이거 립스틱 맞나? 맥이 원래 립 강조하는 메이크업에 특화된 립스틱이에요. 아, 그렇진 않아요. 맥은 모든 제형이 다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줬다 폈다 해요. 그래서 내가 못 써먹는 립이 나오면 되게 실망스러워요. 다음에 또 촉촉한 거 내주겠죠. 제 마음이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립스틱 살 때 뭐 살지 모르겠다 하면 맥에 가면 다 있어요. 촉촉, 글로스, 투명 이렇게 빡 잠궈버려 못 써먹는 거, 잘 써먹는 거, 내 인생 립 싹 다 있어. 나는 그냥 러스터 글래스나 써야지. 맞아요. 제 인생 립들 러스터 글래스에 있어요. 이거는 착색이 남아서 지속력이 오래가는 그런 립이 아니라 입술에 딱 말라 붙여버려가지고 지속력이 오래가는 그런 립입니다. 오늘의 립리뷰 끝!